겨울에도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에, 물을 적당히 굶어야 이렇게 양지 바른 곳에서 꽃이 피거든요. 베란다 아니에요. 예, 베란다 안에서 물을 적당히 굶으니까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꽃이 피고요. 이렇게 부추 자라는 모습, 예, 부추도 이렇게 많이 심어서 쪼개서 심으면 돼요. 이렇게. 예, 요거는 한 달뿐이 안 된 거고요. 요거는 석 달 정도 됐어요. 어, 요 정도 많이 자라면 되거든요. 많이 자라면 예, 네 군데 정도 쪼개서 심어도 되고, 화분에다 네 군데 그냥 심어도 예, 싸게 잘 나거든요. 겨울에도 이렇게 잘 나요. 예, 그리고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니네. 이거는 예, 다육이 자라는 모습이고요. 예, 꽃과 또 잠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예, 레몬 예, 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 레몬 싹이 또 어디 있냐면요. 레몬 먹고 씨앗을 심어서 이렇게 잘 나왔어요. 어, 요 정도면 잘 크겠죠? 이게 레몬 씨앗입니다. 씨앗을 심어서 먹고 그냥 말리세요. 말려야 병균도 죽고 발아도 빨리 됩니다. 말린 다음에 한 삼 일 정도 말린 다음에 이렇게 심으면 구십팔 퍼센트는 잘 나요. 레몬이라든가 이런 건 잘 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음, 겨울에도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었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